여러분 이제 술 좀 막 좀 많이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가 오디오가 막무가내여도 이거야말로 킹충우돌 아니겠어요?
아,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좀 늦게 켜서 죄송합니다. 그 누군가가 좀 늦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약속 시간보다 이십오 분 정도 늦는 바람에.
사과해 빨리 별비야.
죄송합니다. 채희 언니가 늦었어요.
<laughs> 아, 누님 근데 왜 이렇게 늦어요 진짜?
아니 택시 아저씨가 그거 했어.
택시 아저씨가 뭐 이십오 분 돌아왔어요?
맥키미는 육 개월을 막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육 개월 아니 삼 개월 님아.
아 근데 그때 여름이었잖아.
진짜 그래.
여름에 분명히 내가 예언했어. 겨울에 옷을 사주실 거야.
아, 근데 전 두 분한테 항상 말했습니다. 제가 좀 못 사는데 알아봐라. 그러면 이제 바로 가서 사주겠다. 근데 두 분이 안 알아봤잖아요. 삼 개월 동안. 진짜 귀차니즘의 끝판왕들아.
아 거짓. 아 그래?
솔직해져봐.
아 그래? 그럼 그냥 돈으로 보내지 그랬어.
어. 내려.
알았어.
돈을 보내. 어, 잘 가. <laughs> 가자, 여름이다.
제가 앞으로 탈까요?
어, 어, 앞으로 타.
너도 안 잡아?
아니, 나 이제 내리려고.
어디가?
내리려고.
아 진짜?
어.
그래 그래.
잘 가.
언니 안녕.
아!
그거 언니였어?
그거 님이잖아요.
맨날 별키 별키 하면서 별키 양성은 이 양반이 다 하는데?
드립으로 하는 거죠. 아, 뭐하고 지냈어요, 별빛님?
저요?
음.
아시잖아요.
아, 아직 덜 말랐는데?
<laughs> 그대로 저장해버릴까 보다.
어, 벼루비상이 제일 좋아하는 유니클로다.
어디?
옆에.
아, 진짜?
아, 아니야, 아니, 나 유니클로 아니야.
와, 어디? <laughs> 여러분상 근데 어때?
네? 뭐가요?
나 좀 살 빠진 것 같아요?
또?
솔직히 나 수영 다니거든요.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말해봐, 별비야.
진짜 똑같아요. 솔직히 지방 흡입을 한 게 다시 갖다 붙인 거예요?
아, 씨발, 만나자마자 독설 내뿜네.
<laughs> 아니, 자, 아니요, 죄송합니다.
그래, 그런 식으로 가자 이거죠, 오늘? 넌 뒤졌다. 아, 근데 벼루비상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우리, 우리랑 있으니까 졸라 작은데?
그러게.
어? 나도 작다. 이해로 보니까.
나도 작은데?
벽 부서지겠다. <laughs> 벽 부서지겠어.
잠깐만, 화장실 좀.
어? 아, 벼루비상 오늘 머리 안 감았지?
나 감았어.
아, 진짜로 누가 봤다.
왜?
나또 냄새나, 나또. 진짜, 진짜 만져봐, 누나. 아, 아, 마, 맡아봐.
만져보라고?
나 왜?
어, 진짜.
나 감았어.
와, 진짜 빡빡 감어.
빡빡 감았어요.
어. 어? 너 담배를 이렇게 펴?
아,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야지.
아, 알았어.
딱 해서 이 틈에 딱 낀 다음에 이모님 병뚜껑 없나요 혹시?
병뚜껑이 왜 있어?
아, 병따개.
병따개지.
예. 안경 깨진 거예요?
너랑 큰 알바.
네.
안 바꾼데 내가 바꾸라 그랬는데.
아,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보면은 채희 언니 말을 잘 안 들어.
그래서 때리는 거야, 내가 너를.
그러니까 그렇게 아껴서 쓸 때 쓰고 싶어.
안경을 좀 사요.
이거는 쓸 때 써야 돼. 네가 사람이 되게 없어
그게 아니라
네.
보이잖아.
그러려고 쓴 거야.
아, 섬이구나.
<laughs>
<laughs> 여기 아, 아 우리가 몰랐다.
<laughs> 우리가 우리가 자꾸 지적을 했네요.
아, 몰랐다.
<laughs> 죄송합니다. 내일 그 당장 동묘 가자.
동묘?
나 가방 싹 다 산다. 동묘 가서.
거기 가서도 명품 찾을 거 아니지?
아, 맞다. 와, 별비상 뭐야 오늘?
오늘 먹고 죽자!
와,
아, 귀여워. 근데 왜, 왜 이렇게 좋아해?
짠!
짠, 아, 짠. 맞다, 와. 또 대짜니까 좀 행복해.
아, 진짜?
언니, 아이 씨발년아.
<laughs>
씨발 야발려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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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야발려나요?
아니 근데 누나 우리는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뭐?
쉰다고 공지 쓰잖아?
어.
짤방 존나 도배 이거 제이킴 존버합니다.
아, 진짜. 야, 그리고 나 진짜 짜증났던 게 뭐냐면 오늘 내가 인스타에 그 다른 친구들이랑 세상에서 제일 쓰잘데기 없는 선물하기 이런 걸 했었어. 그래서 금아랑 나랑 도아랑 셋이서 했었단 말이야. 근데 금아가 나한테 수영 모자를 선물한 거야. 수영 모자를 선물했는데 어 그럼 그래서 나는 그게 왔으니까 인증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인증 이거 뭐냐고 크크크 하면서 스토리에 올렸어. 올렸는데 갑자기 <laughs> 디엠으로 수영 모자? 맥힘이? 뭐 이
어, 어 요새 수영 배우시잖아요.
그니까 가지고 난 이게 무슨 말 하는 거야.
누가 그마님이?
어?
그마님이?
음.
시그널 보냈다.
아 근데 누나 그건 나 뭔지 알겠다.
뭐?
하는 척하면서 나한테 보낸다.
오늘 합방하면서 이 말 할 줄 알았던 거다.
아, 어, 아 그마님 뭐 백두산 볼까요?
마이크 어때요? 이거 제가 목, 뭐, 먹음, 물 마시면은 에이에스엠알처럼 들려요?
그쵸, 가까이 있으니까. 별비상 미안해.
에?
저는 한 곳에 머물 수가 없는 남자라.
저 뚱뚱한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약간의 호감이 있어서 그거 뺀 거잖아.
어? 그런 거예요?
<laughs>
맥킴님.
아, 부작용 났어.
그래서 저한테만 존댓말 쓰신 거예요?
아, 맞네?
전 다 존댓말 쓰는데요.
나한테는 안 쓰잖아.
왜 그런지 알아?
왜?
누난 특별하니까. 아, 재밌어. 늘 짜릿해. 늘 새로워.
아!
이제 이야기를 잘했어.
아!
아, 나 취한데. 나 집에 갈래 이제.
어?
<laughs> 좀 취하네요. 아이고, 방금 깼다. <laughs>
너무 약에 의존하면서 살지 마.
누가 보면 약쟁인 줄 알겠어.
<laughs>
누나 지인들한테 나, 내 좋은 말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도마님이 그렇게 말해.
뭐래?
나랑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그만? 왜 뭐라 했는데?
어. 뭐 맥힘이 하면서 뭐 얘기했다며 아까 누나가 말했잖아.
아, 도대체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 말하고 다니는 거야.
여러분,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누나가 아까 그 수영모 하면서 말했잖아. 취한 게 아니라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아까.
망상 개쩌는 거 아니에요? 그만은 너 얘기를 한 적이 없어.
어. 아니, 누나가 아까 말했잖아.
디엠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디엠 그, 그 얘기한 거야, 내가 지금.
너 혼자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나 씨발 취했는가?
<laughs>
아, 내 기억은 그게 아닌데, 뭐지?
일로 와.
그래, 내가 이거 말한 거라고.
근데 무슨 금화가 카톡을 했는데 금화랑 무슨 내가 네 얘기를 해.
저게 그마님 아니야?
아니라고, 디엠.
아, 나 저게 그마님인 줄 알았어. 누나 뭐 수영 얘기하면서 맥힘이 이렇게 그마님이 보냈다며.
아, 시그널.
금화는 네가 수영하는지도 몰라.
어? 아, 씨발, 내가 지금 꿈꾸고 있나?
미친놈이야.
그래서 혼자 망상하신 거예요, 그걸로?
망상이 아니라 이 누나가 날 보여줬다니까. 그리고 막 얘기하면서 여러분들.
시청자라니까. 그 디엠을 너한테 보여줬잖아.
아, 시청자였어? 어. 아, 나 그마님이 보낸 줄 알았지.
맥킴님은 약간 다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어, 오바 좀 하지 마. 너 정신 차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어, 너무 창피하네.
<laughs>
서로 못 들은 척 못한 척 하면 안 될까? 얘들아?
되겠냐? 이제 와서?
아니, 근데 솔직히 나같이 오해하는 사람들 있을 거야, 분명히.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해.
어, 나 알겠는데 그만 얘기하면 안 돼?
있겠냐?
이 신발년.
<laughs>
존나 깐죽대네. 나 오늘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하루 망상데이 할게요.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예, 예, 예.
어, 하자, 하자, 하자.
어, 어, 그만님 한잔해요. <laughs> 예, 예.
어, 엄지야!
엄지도 왔어? 존나 예쁜데?
어, 한효주 왔다.
어, 진짜네?
어, 한효주 왔다.
어...
우와.
둘 다 예뻐 보이네.
한 명만 선택해줬으면 좋겠는데.
둘 중에 한 명? 자리 바꿔.
이거지. 이거 번데기탕 하나면 소주 한 병은 그냥 뚝딱이지.
너,
그치, 그치.
어, 그럼.
너 다시 태어나면 번데기족들이 너 죽일걸?
네?
진짜로.
맥킴님 번데기로 태어나실래요?
전 몸 안에 번데기 있는데요?
아니 근데 어떻게 술 먹방 할 생각했지? 원래 맥킴님 술 먹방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정말 좋아요.
서운했대, 맨날.
아니 약간 맨날
서운했다고? 그럼 별빛님 방 보던 시청자들은요?
네? 뭐라고요?
별빛님 방 보던 시청자들도 서운하게 했잖아요.
그만해, 그만!
당신은 역캠이었으면 나락이었어.
<laughs>
어?
아, 근데 나 너무 배부른데 갑자기?
거짓말하지 마. 입만 열면 구라가 저절로 나와.
어? 거짓말은 너가 했잖아.
번데기 존나 맛있다.
어, 많이 먹어? 여러분 이상 맛있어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재밌으세요, 여러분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우와, 번데기 딸 존나 맛있어.
어, 맞아? 많이 먹어.
예. 이거 고등어 서비스로 줬는데 이거 다 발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뭔데? 뭔데 나도 알려줘. 왜 나만 몰라?
저는 빼!
아, 근데 아무리 해도 봉은 빼보다 그 어감이.
어.
어.
아, 진짜 그럼 한번 보여줘. 별비님이 진짜. 아, 진짜 여기 시원하게, 여기 분위기 전환하자고.
이거 잠깐만.
시원하게 보여줘.
아, 이거를 부담을 줘요?
이제 해, 이제 해.
아, 아, 한번 보여줘. 어, 보여줘.
봉은.
안녕하세요, 별빛님.
네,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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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비님. <laughs> 장소에 따라.
어? 자동차 극장 가봤어?
어?
아니야, 거긴 안 가봤어.
거기 그거 하러 가는 곳 아니에요?
자동차에?
아니야, 아니야.
그거를 하러 간다고?
아니요. 영화 보러 가는 곳 아니에요?
아, 씨발, 뭐 그거?
가시죠?
근데 여러분들 자동차 극장 가봤어요? 나 진짜 가보고 싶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고 어떤 그 이 미친년인가 봐.
아, 저런 심하네.
진짜 심하다.
죄송합니다.
어, 선 넘네.
아,
맨날 잘못하고 나서 사과하는 게 습관이네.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저는 잘못한 거를, 아니요, 아니, 잘못한 거를 취했어?
어, 그때 그 각도네.
취했어? 숟가락 떨어뜨렸는데?
아, 양념 닦으려다가.
원래 술 먹을 때 취, 떨어뜨리면 취한 거야.
맞아?
네.
그럼 너 시청자들 민심은 왜 떨어뜨렸어?
죄송합니다. 짠!
<laughs> 아, 독하다, 독하다.
짠!
별빛님만큼. <laughs>